안녕하세요. 느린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신사고 수학I 로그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생각톡을 함께 풀어볼까요? 오른쪽은 실수 k에 대하여 2의 k제곱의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의 일부이다. 탐구 1번 2의 m제곱은 4이고 2의 n제곱은 8을 만족시키는 실수 mn의 값을 구해보자고 했네요. 2의 제곱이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이 8이 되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k가 2일 때 2의 k제곱은 4가 된다. 즉 2의 제곱이 4란 뜻이죠. 또 여기 8이 되는 것은 k가 3이잖아요. 그죠? 2의 세제곱은 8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m은 얼마가 된다? 2가 되죠. 그죠? 그 다음 n은 얼마? 그죠? 3이 된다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은 탐구 2번 보세요. 오른쪽 표를 이용하여 2의 k제곱은 5를 만족시키는 실수 k값의 범위를 한번 추측해 보자라고 했어요. 아, 2의 k제곱이 5가 되는데, 자, 5가 되려면은 이 사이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려면은 이 k는 2.3보다는 커야 되고 2.4보다는 작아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2.3보다는 크고 k가 2.4보다 작습니다. 자, 이와 같이 생각톡에서 2의 m제곱은 4이고 2의 n제곱이 8을 만족시키는 실수 mn의 값이 m은 2이고 n이 3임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의 k제곱이 5를 만족시키는 k값은 알 수가 없었죠. 자, 이런 k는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자, 2의 k제곱이 5일 때 이 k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자, 이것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제 a의 x제곱이 n을 만족시키는 실수 x에 대하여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지수법칙에서 지수가 실수이면은 밑 a는 뭐보다 커야 돼요? 그렇죠? 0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a는 1이 아닐 때라고 했는데요. 이게 n이 1이 아니라는 것은 만약 a가 1이 되면은, 그죠? x값이 어떤 실수가 오든 간에 항상 n의 값이 1로 고정되어 있죠. 그래서 a가 1이 아닐 때에 양수 n에 대하여 ax제곱은 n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나타냈을 때 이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2x는 오직 하나 존재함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실수 x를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기로 하는가 하면은 이 지수 x를 로그 an 이렇게 나타냅니다. 로그 an. 여기서 로그가 나오는 거예요. 예, 로그는 logarithm의 약자입니다. 이게 앞에 있는 LOG만 써가지고 로그라고 우리가 표현해줘요.
자, 이때의 로그 a의 n을 우리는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읽을 때는 로그 an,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에 이 n을 갖다가 로그 an의 뭐라 한다? 진수라고 합니다. 진수. 자, 로그 an에서 요 a를 뭐라 한다고요? 밑이라고 하고요. 이 n을 뭐라고 한다? 진수라고 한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지수에서 이렇게 로그가 탄생했는데, 이 탄생 과정에서 엄청 중요한 것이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하면 이 조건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바로 밑 a가 항상 0보다 크고 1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n은 따라서 0보다 크겠죠. 그죠? 그래서 a의 x제곱은 n일 때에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으로 이 지수 x를 뭘로 앞으로 나타낸다? 로그로 나타낸다는 얘기예요. 로그 an 이렇게 나타낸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a가 우리는 밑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로그에서도 이 a를 밑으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관계를 한번 잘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조건을 반드시 여러분들 생각해야 됩니다. 자, 앞으로 특별한 언급이 없을 때 로그 an으로 쓸 때에는 이 밑 a와 진수 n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이것은 아무 언급이 없으면은 이 조건은 자동빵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보기를 보면 2의 세제곱은 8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 3이라는 것은 뭐라고 표현한다? 로그 2의 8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5의 마이너스 2제곱은 25분의 1이잖아요. 그 지수 2 마이너스 2를 뭐라고 한다? 마이너스 1은 로그 5의 25분의 1 이렇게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문제 1번을 통해서 자, x는 로그 a의 n의 꼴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수를 로그식으로 표현하라 이렇게 했죠. 요 x는 이 지수라 그랬어요. 지수. 자, 1번 보시면은 이 5는 이게 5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그렇죠. 로그 밑이 2죠. 그죠? 요건 작게 씁니다. 여기서는. 그 다음에 진수 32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요 지수 0이라는 거는 이렇게 됐어요. 로그 밑, 요게 밑 작게 쓰시고요. 진수 1 이렇게 오면 됩니다. 세 번째, 요 지수 마이너스 2는 그죠? 로그 밑이 3분의 1이죠. 그죠? 3분의 1, 진수는 9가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상태를 보시면은 요 x는 로그 밑은 작게 써요. 그 진수는 크게 씁니다. 이렇게 대문자로 쓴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2번 다음 등식을 ax제곱은 n꼴로 나타내라. 이제 이와 같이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지수 형태로 나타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러면 1번 한번 밑은 영원한 밑입니다. 밑이 3이잖아요. 그죠? 3 이렇게 돼요. 3. 그 다음에 요게 4는 진수 81. 자, 이 관계를 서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밑 4죠. 4. 4의 마이너스 2제곱은 16분의 1이다. 이런 얘기고요. 세 번째. 밑 5분의 1에, 그죠? 마이너스 세제곱은 얼마가 된다? 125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a의 x의 제곱이 n이면은, 자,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으로 이 x는 뭐라고 한다? 로그 a의 n. 자, 이렇게 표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아무 말이 없으면 조건이 뭐라 그랬어요? a가 0보다는 커요. 그러면서 뭐가 아니다? 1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n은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제 1번에서 다음 값을 한번 구해보라 그랬어요. 그죠? 자, 1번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로그 2의 16. 아직 로그 성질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 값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우리가 x라고 둡시다. 이렇게. 자, 그렇다면 필요 충분 조건에서 우리는 이것을 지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2의 x제곱이 16입니다. 자, 16은 2의 4제곱이고요. 따라서 x는 얼마가 된다? 그렇죠. 4가 됩니다. 그래서 로그 2의 16은 값이 얼마가 된다? 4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로그 7분의 1에 49. 자, 이 값을 몰라요, 우리가. 자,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 되겠죠. 밑 7분의 1의 x제곱이 49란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7분의 1은 7의 마이너스 1제곱에, 즉, 얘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요, 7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49는 뭐예요? 그렇죠. 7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x 값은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 로그 7분의 1의 49는 그래서 마이너스 2라는 값을 갖습니다.
문제 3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1번 같은 방법으로 로그 4의 64의 값을 몰라요, 우리가. 그래서 x라고 둔다면 4의 x제곱은 64가 될 것이고 64는 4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x값은 3이 됩니다. 그래서 로그 4의 64는 3의 값을 갖네요. 자, 두 번째 로그 3의 27분의 1입니다. 이것을 x라고 한다면 3의 x제곱이 27분의 1이 되겠죠. 27분의 1이라는 것은 3의 세제곱분의 1이 되고요. 3의 세제곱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2번 로그 3의 27분의 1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로그 2의 루트 2를 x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2의 x제곱이 루트 2가 되고요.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이죠. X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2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3번 로그 2의 루트 2는 값이 얼마가 된다? 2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4번 갑니다. 로그 3분의 1에 81분의 1입니다. 자, 이것을 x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3분의 1의 x제곱이 81분의 1 되죠. 81분의 1이라는 것은 3분의 1의 몇 제곱이에요? 그렇죠? 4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x 값이 4가 됩니다. 즉 4번 로그 3분의 1의 81분의 1은 값이 4가 되겠습니다. 설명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로그의 밑에 대한 두 학생의 대화입니다. 라고 했어요. 1의 1제곱이 1인데 이걸 로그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낸다 그랬죠? 로그 1의 1은 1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이 밑이 1이 안 되는 이유를 여기 잘 설명해 놨는데요. 1의 1제곱이 1이에요. 그러면 로그 1의 1은 1이 되고 1의 제곱도 1이죠. 그러면은 로그 1의 1도 2가 되고요. 1의 세제곱도 1이죠. 그럼 로그 1의 1이 또 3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 밑이 1일 때는 하나로 이렇게 정해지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1이 되면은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진수가 음수일 때와 0일 때의 로그가 정의되지 않는 이유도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면은 밑이 2인 로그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로그가 있는가 하면은 로그 2의 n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것을 우리가 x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에서 얘가 2의 x제곱은 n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n의 값이 여기서
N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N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거이면은, 그죠? 이거이면, 자, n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면은 우리가 임의의 실수, 그죠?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우리가 임의의 어떤 실수 x가 있어요. X에 대해서 2의 x제곱은 항상 뭐보다 커요? 그죠? 0보다 크죠. 그죠? 그렇잖아요. 모든 요 x가 어떤 것이 오든 간에, 그죠? 이 x가 어떤 0이에도 얼마에게 1일 거고요. 얘가 2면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1이면 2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2면 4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2의 x 거듭제곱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큽니다. 그죠? 그런데 이 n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모순이 되잖아요. 오케이. 모순이 되죠. 그죠? 이거는 모순이 됩니다. 따라서 n은 어떨 수밖에 없다? 항상 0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 지금까지 우리는 로그란 무엇인가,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